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스테이 조영호입니다. 자, 오늘 삼성생명이라는 종목이 오늘 다시 한번, 어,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역대 최고가, 어, 경신을 했는데 차트도 굉장히 이제 이쁘게 잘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일전에 나왔던 이런 부분들이, 이런 곳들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인데, 뭐 바닥에서 지금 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까지 뭐 세 배가 올라왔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입장에서는 아, 요런 곳들을 깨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이 안 나왔구나, 요 관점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어, 유독 이 보험업종 중에서도 삼성생명이 유일하게, 어, 굉장히 강하게 이제 급등을 했는데, 이유는 바로 요 이유입니다. 삼성생명 두나무 지분 인수 검토설에 오십이 주 신고가. 그래서 이 두나무 지분 인수는 카카오 인베스트, 그냥 짧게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지분율 팔 퍼센트가 있어요. 두나무 지분이. 그래서 요거를 지금 삼성생명이 지금 인수하고 거-, 검토를 하고 있다, 인수에 대해서. 요 소식인데, 뭐 이거 하게 되면은 뭐 이 그 삼성그룹과의 어떤 시너지 효과 이런 부분은 확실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노릴 게 많죠. 지금 삼성이 안 그래도 지금 로봇이라든가 이런 미래 신사업 쪽으로 좀 많이 그거 하고 있는데, 금융이라든가 이런 가상화폐, 블록체인 요쪽으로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과거에 지금 보면은 삼성전자, 뭐 반도체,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어, 로봇, 로봇을 하기 전에는 반도체, 그리고 핸드폰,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 뭐 요렇게가 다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미래 산업군에서는 조금 뒤처지는 그런 이제 좀 전통적인 사업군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사업 모델을 좀 개편하는 것 같아요. 신사업을. 그래서 일단 로봇 쪽으로 해서 그 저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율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렸고요. 그래서 이제, 어, 로봇 관련된 기대감도 있고, 지-, 그리고 나서 이제 두나무가 인수가 만약에 지분율 팔 퍼센트, 그리고 향후에 지분을 더 높이겠죠. 그죠? 그거를 목적으로 하겠죠. 삼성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가상화폐, 이런 핀테크, 이런 것까지 만약에 된다고 그러면은, 어, 앞으로 이 삼성 생-, 생명, 그리고 삼성 카드, 요런 이제, 그리고 삼성은 또 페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요런 쪽이, 어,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삼성은 기존의 이 반도체, 핸드폰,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 외에도, 그리고 가전도 있고요. 이런 거 외에 아주 미래 신사업적인 거를 지금 확실하게 잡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 쪽으로 해서 지금 자율주행 쪽하고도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아, 삼성그룹이 가지고 있는 어떤 포트폴리오는 굉장히 전통 그리고 미래 이런 것들 통해서 아주 굉장히 밸런스를 이제는 잘 잡았죠. 그래서 약간의 좀 구식적인 그런, 어, 사업 포트폴리오가 이제 미래 신사업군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단계 아닌가. 그래서 아마 이번 그 지부 이 인수 요거는 우리가 좀 각별하게 생각을 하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오늘 나왔던 장중에 한 구, 거의 십 퍼센트 요 급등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지금 이 보험업종, 근데 오늘 뭐 이런 개별적인 이슈로 해서, 어, 오늘 보험업종 중에서 뭐 동양생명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은, 어, 소폭 상승은 하긴 했지만 그렇게, 어, 뭐 인상적인 움직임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미래에셋도 그렇고 한화생명도 마찬가지고, 그죠? 하지만 지금 자리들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움직임을 오늘 금융업종 전반적으로 해서 좀 넓혀서 보-, 보시면은 금융업종 전반적으로 좋았어요. 뭐 미래에셋도 신고가 <laughs> 경신을 했죠. 그리고 한국금융지주 역시 오십이 주 신고가. 그 외에 뭐 엔에이치라든가 뭐 그리고 뭐 삼성증권. 자, 삼성증권은 예전에 제가 요 삼만 원, 삼만 요 완전 바닥 삼만 뭐 삼천 원, 팔천, 오천 원만 요때 삼만 사천 원 요때 말씀드린 건데 결국에는 엄청 갔어요. 요게. 그 외에 뭐 증권주들 다 괜찮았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넓-, 넓혀서 이제 케이비금융이라든가 이런 은행주까지 넓혀서 보면은 역시 앞으로 이 은행주들도 다시 한번 이 오십이 주 신고가, 역대 신고가 요 경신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요런 측면으로 보면은 아, 금융주들, 어, 전망이 나쁘지가 않겠구나. 요거를 우리가 좀 유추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삼성생명이 일단 가장 강하게 갔고요. 일단 뭐 보험업종이라든가 이런 것들 중에서는 대장주이면은 너무나 명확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삼성그룹도 잘 나가지만 잘 나가는 그룹이 또 있죠. 한화그룹인데요. 한화. 한화 오늘 비록 이 그, 어, 지주사 지금 구 퍼센트는 빠졌지만 최근에 굉장히 좋은 주가 탄력 보여주고 있고, 여전히 영업이익 대비했었을 때 시가총액 구조는 낮으니까 향후에 다시 한번 밀고 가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요새 이제 뭐 한화, 원익, 그리고 두산 요런 그룹들이 이제 좀 잘 나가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 한화생명도 역시 한화그룹주 중에서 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다. 최근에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필두로 해서 한화 오션, 그리고 최근에는 한화 갤러리아, 갤러, 갤러리아까지 한화, 갤러리아까지 엄청나게 강세 갔어요. 그죠? 근데 유독 한화생명, 예전에 대한생명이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영업력도 있고 네트워크도 있고 지금 자본력도 있고 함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영업손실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 보험에서의 이 사, 사업 부분을 말을 합니다. 영업이익 이런 것들이 약간 시장의 기대치에 못 미치다 보니까 주가가 안 움직여요. 하지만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 칠천억은 너무 너무 낮다. 지나칠 정도로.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한화생명의 이조 칠천억 요 시가총액은 어, 말도 안 되는 지나치게 너무너무 낮은 수준이라는 거. 자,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방송에서 이제 설명드렸지만 요런 자리 요런 자리들이 지금, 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요렇게 여기가 지금 가장 핵심 가격대가 이 한화생명에 있어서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지금 거의 뭐 주가가 뭐 이천이십, 뭐 작년 한, 어, 지금 팔월, 팔월 달 이후에는 요 자리에서만 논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십오 년도 팔월서부터 지금 이십육 년도 일월이니까 거의 오 개월 동안, 오 개월 동안 주가는 삼천 원에서 삼천이백오십 원 여기서만 주가가 놀았다는 소리예요. 여기서만. 그러니까 변동폭이 굉장히 작았다는 소리죠. 근데 여러분들 주, 주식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좁, 항상 이렇게 뭐 변동성이 지금 굉장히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어, 굉장히 작은 변동성인데, 변동성이 작다는 거는 이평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수렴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수렴. 자, 수렴이라고 하는 상황이 나오면은 항상, 어, 상방이든 하방이든 굉장히 강한 추세를 수반을 하죠. 지금은 코스피라든가 코스닥 모두 강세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상방 쪽으로 보는 게 맞아요. 상방 쪽으로. 그러면은 그 논리라고 보면은 지금, 어, 이 자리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저평가 구간이란 말이에요. 저평가. 그래서 지금 삼성생명이 비록 뭐 보험업종의 어떤 개별적 전반적인 강세 흐름 그것 때문에 오늘 신고가 간 거는 아니지만, 어, 아까 우리가 증권주라든가 은, 은행, 은행주들, 어, 흐름을 전반적으로 봤지만 충분히 지금 금융주들이 다시 한번 또 강세 흐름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예요. 지금 이 케이비금융 은행주도 지금 굉장히 라인 잘 잡았죠. 그래서 한 번 더 신고가 칠 가능성이 있고요. 아까, 어, 봤던 미래에셋증권 증권주 중에서는 대, 어, 대장주인데 이런 종목들이 고점에서 비록 변동성은, 어, 높게 나왔지만 계속 밀고 갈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예요. 계속.
여기를 타고 그, 나, 그 다음날 여기를 타고 쭉 가던가, 아니면 밀렸다가 다시 삼만 원 지지하고 다시 쭉 가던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삼만 원, 삼만 원이었던 주가들이 뭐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이런 데까지 밀고 가는 거예요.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한화생명 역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저평가 금융주로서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이미 어느 정도 이걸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이런 곳들 해서 이제 이런 자리들에서는 주가가 계속 눌렸다고 하면은 이제는 주가가 이렇게 레벨업 된 겁니다. 여기 일 층이라고 그러면은 여긴 이 층이에요. 이 층에서 살짝살짝 이런 것들 나와도 돼요. 라인 잘 잡고 다시 올라올 때는 굉장히 무섭게 올라갈 것이다. 자, 그래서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우리가 봤던 어, 지금 박스권 구간이 지금 상단이 삼천삼백 원이고요. 그리고 하단이 삼천 원이었어요. 삼천 원. 근데 이 구간에서 이 회 정도만, 이 회 정도 분할 매수, 요 관점으로 매수 전략을 좀 펼쳐나가시면 좋겠고요. 손절은 없어요. 손절은. 이런 종목은 손절하겠다, 이런, 어, 뭐 내가 단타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어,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손절보다는 또 매수를 해야 돼요. 추가 매수를. 자, 그래서 이거는 중요합니다. 손절은 없어요. 손절 없어요. 자, 그럼 목표가는 어디로 가져가야 되는 것, 것인가? 자, 목표가는요. 지금 이런 종목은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요런 데를 돌파하고 지속적으로 날아간다고 보셔야 돼요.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 칠천억인데요. 시총 이조 칠천억. 자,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삼조 오천억 정도까지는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조 오천. 여기가 일 차 목표가고요. 그리고 사조 되는 곳이 이 차 목표가가 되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내가 증권주라든가, 아, 보험주 내가 좀 더 가져갈 수 있다, 여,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조까지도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오늘의 직구 종목으로 한화생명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좋은 결과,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